짠!
야, 너무 이쁘다. 어때?
저 고양이 막 귀여워.
음. 유진이 기다리는 중. 지금은 일곱 시입니다. 머리 폭탄 맞은 거 아니야?
여기는 폭탄 맞으신 분이 계십니다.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오늘 날씨 좋은데?
응. 낮에라도 좋아서 다행이야.
인사해주세요, 유진씨.
Good morning, everyone.
<laughs> 영어 발음이 너무 좋으시네요.
<laughs> 제가 호주에서 살다 왔어요.
뭐라고요? <laughs> 처음 듣는 소리인데 뭐라고요?
제가 다니엘이랑 친구거든요.
어떤 다니엘이죠?
뉴진스 다니엘이에요.
친구라고 하기엔 이모 아닌가요? <laughs>
제가 허언증이 좀 있어요.
와, 아침 여덟 시 반밖에 안 되는데 햇빛 들어오는 것 봐. 우리가 일 등.
넘버원. 저거 무섭다. 폐가 같아. 우리 심령 체험도 하자.
심령 체험을 하자고?
폐가 체험. 예쁘다. 치마 편하겠다.
베트남 여자처럼 왔어.
야, 너 그래도 살 좀 빠졌다?
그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
응. 저기서 폐가 체험을 하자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못해요.
It's good idea.
No. 새소리도 좋고 공기도 좋고.
좋다.
응. 나, 나 이런 데 살고 싶어.
어, 저기 저 이 층 집 예쁘지 않아?
뭐서?
빵따소리야?
<laughs> 어. <laughs> 지나가십시오. 토마토.
내 거 뭐지?
두건, 두건 쓴 줄 알았어요. 아, 수박.
이, 이게 요즘 신세대입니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수박.
안녕.
<laughs> 모자 개웃기네.
자전거를 조심하세요. 근데 조금 화, 여기 화면에 뭔가 묻었나 봐요.
아, 닦아주세요.
뽀삐 뽀뽀 뽀삐 뽀 뽀삐 뽀뽀 뽀삐 뽀삐 뽀뽀 뽀삐
아니, 뭐 하세요?
뽀삐 뽀뽀 뽀삐.
놀라는 거 아니야? 솔직히 나. 아니, 나중에 보고.
아, 뭔가
와, 저 집 진짜 대박이다.
저 위에
진짜 대박이다. 하얀 집. 그치? 어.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계곡이 맞나요?
아직 장마 안 와서 그래.
내가 봐도.
오고 나야지 원래 물 생기잖아.
그니까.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리 지금 우마만 몇 번 하는지 해봐야겠다.
야, 나 진짜 오랜만이어서 설레.
와, 너무 좋다. 유진 씨 어때요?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앞에 보고 가세요.
길이 너무 예쁘다는데. 숲속을 걸어요 이거 같아.
조금만 더 가봐.
어. 계곡 자리 찾아 산만리다 이건 진짜. 여기에 벌들이 진짜 숨어 있어가지고 벌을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벌집, 벌집. 여기도 벌집. 여기 곳곳에 벌들이 막 숨어 있어요. 진짜 심각하긴 하다.
이것 봐, 할머니가 된장 발라준 거 보고. 나 이렇게 있었어.
아, 개웃겼어. 이거 봐.
나 따가워. 엄청난 시트콤.
그니까.
유진 씨, 유진 씨 괜찮으세요?
아, 벌에
벌에, 벌에 쏘이.
나 원래 벌 이렇게까지 안 무서웠는데 한 번 물리고 나니까.
아프니까 무섭지?
와, 근데 진짜 아팠어.
아파 보여.
땅벌이 엄청 아프대.
난 네가 막 아! 아! 아!
내가 계속 그래서 나 원래 아픈 거 잘 참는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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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랬잖아.
아, 이게 무슨. 안녕.
너무 지금 또 눈물 날
뭐 하세요? 왜, 왜, 왜?
아니, 나
자기가 꼬셔서 데리고 와가지고 <laughs> 나 죽을까 봐.
나 진짜 죽을까 봐. 말 걸면 어떡하지?
통통 부은 유진이 발.
원래 부어있긴 한데.
근데 우리 크록스 신고 와서 더 귀엽다.
난 아닌데?
나 아니, 나랑 유진이.
우리, 우리만 말하는 거야.
진짜 다행이다.
김치. 어머니가 키우신 감자.
기다려.
잘 먹겠습니다.
Good.
감자, 감자. 뭐지, 뭐지? 감자송 그거 뭐지?
감자, 감자. 이건 북한 노래잖아.
감자, 감자, 감자. 맛있지요. 감자, 감자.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처음에 나 그래서 가서 말했는데
맞아요? 맞아요?
음, 맛있어 보인다.
벙어리를 말하는 거야.
햇빛도 그렇고.
어, 나도. 그래서 내가
내 목소리야? 진짜로? 내 목소리가 그래?
아, 따가워.
아이 따가워.
부메랑 해야지. 시작. 빨간 거 봐.
진짜 우리 진짜 영혼 없어.
<laughs> 영혼 없어.
뭐 일하듯이.
다, 다 영혼이 없어.
와 이거 개맛있어.
진짜? 응. 나도 한번 사 먹었는데 맛있더라.
비키.
짠.
마키비키잖아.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그치?
음.
나,
소스가 맛있네.
봐봐. 진짜 맛있다니까.
아, 신기하다.
유진 씨.
나 퇴근하고 종종 먹거든, 이거. 홈플러스에서 사 먹거든.
맛있어요?
네.
소스가 맛있다, 그치?
이거 짱이에요.
근데 소스를 송유진이 하나 더 다 먹었어요. 그냥. 일로와, 수진. 음, 진짜 맛있다.
꼬맹이네, 꼬맹이. 어, 귀엽노.
어, 오늘의 오티티.
오티티 어떠세요? 아, 뭐야! 아, 나비에 쫄았어.
쫄보. <laughs> 홍현진 쫄보.
조심해라. <laughs> 우리 환자 건들지 마세요. <laughs> 제 환자예요.
<laughs> 지금 별걸 다 하고 있다고.
제 담당 환자예요.
수진 삼아.
그럼 너가 쌍벌이야?
아, 나 벌써 탄 거 같아. 나도.
탔어, 탔어.
음!
음, 음, 음.
달다.
야, 유자 옆에 나 핸드폰 좀.
음.
너무 웃겨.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너무 웃겨.
아, 어떻게 찾았대, 개구리를?
우와, 와, 진짜 커.
야, 되게 커, 그리고.
갑자기 북적북적해졌어.
여기 다르네, 확실히. 저기랑 이런 데다 수박을 넣어놨어야 했어, 그치? 저기로 갈걸. 하나씩 가져올까? 올라, 올라, 진짜.
뭔데 이게? 와, 대박 좋아.
날씨 미친 것 같아.
아, 날씨 좋다. 우와.
괜찮아.
괜찮아.
올라가게 된다, 이거. <laughs> 저 옆에 아이 좀 봐줘.
극혐.
아, 진짜 미치겠다.
어.
아,
카메라 갖고 와.
대단해. 두물머리.
두물머리.
핫도그가 얼마나 더 진짜 맛있는지 한번 먹어봐야겠어. 유진아, 이거 봐. <gasps> 너무 예쁘다. 와, 이거 봐. 너무 예쁜데, 여기?
Really? Yes,
아, 앞머리가.
For the parents.
예쁘다. 나름 괜찮다, 두물머리.
응.
네. 안녕하세요. 거리가 너무너무 이쁘다. 아, 나중에 한 번 더 오고 싶다.
좋다. 응.
아, 이렇게 좋은 곳인 줄 몰랐네. 오, 이거는 연잎?
와, 진짜 크다, 언니.
예. 글로 걸어봐. 이쁜데.
야, 진짜 크다.
대왕이야, 대왕. 아. 멋있는 계단.
나 원래 이렇게 핫도그집이 멀었나요? 두물머리 핫도그. 아, 사람 많다.
응, 쌍둥이야?
<laughs> 그치.
응.
하나, 둘, 셋.
아, 몰라, 찍어서 줘.
됐어? 먹으면 맛있어요.
네. 많이요.
완전히 최고.
우리는
말 걸면 좋게 생겼나 봐.
잘 대답해줄 것 같이 생겼네. 응, 안 매운데?
그지? 거의 안 매워.
잘 먹잖아.
응. 안 매워.
<laughs>
저 고양이 막 귀여워.
고마워. 도전이 하나 봐봐. 여기 근데
음. 근데 되게 맛있게 먹나 봐. <laughs>
인정. 음, 맛있어.
응.
하나 사서 그만 먹자. 진짜 먹네.
먹을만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지?
어제도 바람면 핫도그보다 훨씬 맛있어.
그래, 거제면 바람의 언덕 핫도그가 뭔지 너무 궁금하다.
소세지만 남았어?
<laughs> 고현지만 먹으려고.
진짜 맛있다.
이 빵도 맛있다.
응.
맞아.
응. 몸빼 몸빼 몸빼. 귀여워. 와, 신기해. 나 뚜껑 삼겹살 그 뭐지?
응.
버너에 넣어놓는 건 줄 알았어.
나가? 아, 밥 볶아야 돼.
응.
됐다. 얘 생맥주처럼 나와요.
어,
대박이죠?
조금만 따라서.
아니, 아니요, 밑에 밑에 있을 거예요.
소금, 소금 보는 거 좋은 거야.
아, 나 저, 저 좋은 거야?
음. 원래, 원래 벌, 벌침 일부러 맞아서 가는 거든.
아버님 보여드려요. 이것 봐요.
음, 음.
이것 봐요, 아버님. 된장 발랐어요.
아유, 빨리.
정말 감사합니다.
응, 그래요. 아, 반가워, 하여튼간.
감사합니다.
응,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시원하지?
부드러워. 왜 이렇게 부드러워?
아,
야, 부드러워. 나 거품했어. 왜 이렇게 부드러워?
맛있다, 저거.
생맥주.
이거 놀 때가 진짜 최고라니까.
음.
이 정도면 나 홍보대사 아니야.
맛있다. 맛있다.
만 많이 와도 상관없어.
맛있어. 밥 안 먹는 사람 있어?
없어.
다 먹어? 조금 시킨다, 일단.
어.
먹고 다 먹어.
음. 음.
맛있다.
맛있어, 그지?
이게 잘 풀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운치 있다, 비 오니까. 응.
맞아, 한 줄 남기게 나.
어, 빗소리.
항정. 내 최애 항정이 올라갑니다. 미쳤다.
얘들아, 엄마, 엄마 걸어오면 레드카펫 걸어오는 것처럼 박수 쳐줘. 알았지? 박수.
어머니! <laughs> 수고하셨어요.
빨리 더 크게!
바로 먹어야겠어요, 여러분.
미쳤다.
한번 들어주세요.
바로 먹어야 돼요.
선생님 한번 한 번만 딱 들어주세요.
네.
박스바리.
너네 지금 한 바퀴 돌아보는 처음처럼도.
잘 자고 있어.
어어.
별로 저희 라면을 먹어볼게요. 엄마 지금 주무시는 거 아니야? 엄마?